탈무드로 배우는 삶의 지혜. 어느 부자의 진정한 깨달음. 어느 마을에 엄청나게 재물이 많은 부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열심히 장사해서 번 돈이라며 굉장히 자랑스럽게 여겼고 쓰는데도 거리낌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사는 마을에는 헐벗고 굶주린 사람이 많았습니다. 그런 탓에 거린들이 찾아와 구걸하는 일이 많았는데 부자는 그때마다 그들을 매몰차게 내쫓으며 모욕을 주기 일쑤였습니다. 주변에는 전혀 관심 두지 않고 혼자만 잘 먹고 잘 사는 부자를 마을 사람들은 탐탁지 않게 여겼습니다. 하지만 부자는 누가 뭐라든 자신의 재물을 지키는 데만 골몰했습니다. 그런 중에 자신이 문전박대한 거린들이 퍼부어대는 악담을 듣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지만 언젠가부터 거린들이 들고 일어나 재물을 빼앗고 가족들을 공격하면 어쩌나 하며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부자의 꿈속에 하느님이 나타났습니다.
네가 원하는 소원을 말하라. 내가 무엇이든 이루어 주겠다.
하느님의 음성을 들은 부자는 자신이 원하는 것을 말했습니다.
제가 가진 재물이 지금보다 더 많아지고 우리 가족이 안전하게 살게 해 주십시오.
하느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기꺼이 그 소원을 들어주겠다.
그 말을 들은 부자는 크게 기뻐했습니다. 잠시 후 또다시 하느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대신 조건이 있다. 내가 너의 가족들을 돌보아 주겠으니 너는 내 자식들을 돌보아다오.
당신의 자식들이 누구입니까?
먹지 못해 굶주리고 병들어 고통스러워하며 집이 없어 추위에 떠는 자들이 바로 내 자식들이다. 그들을 업신여기거나 모욕을 주어 더 이상 내 마음을 아프게 하지 말아다오. 그리하면 내가 지금까지 보다도 더 많은 부와 영화를 누리게 해주겠다.
그 말을 듣고 꿈에서 깬 부자는 크게 슬퍼하며 그간 자신이 한 행동을 뉘우쳤습니다. 날이 밝자 부자는 그동안 멸시하던 거린들과 굶주린 사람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는 따뜻한 음식을 대접하고 필요한 물건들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떠돌아다니면서 추위에 떠는 사람들에게 잠자리를 마련해 주었습니다. 부자가 자신이 가진 것을 남에게 베풀고 나눠주는 기쁨을 알게 되었을 때 참 이상하게도 오히려 부자는 더 큰 부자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가족들을 존경했고 그럴수록 부자의 행복은 더 커졌습니다.
몸소 실천해 본 뒤에야 그것이 하늘의 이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